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예, 오늘은 23년 8월 21일이고 월요일이네요. 자, 오늘 올망졸망 꼭지를 하나 골랐고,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중국 공군에서 사용하는 공대공 미사일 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의외로 정보가 없어요. 예, 정보가 없고, 또 우리도 KF-21이 이제 뭐 순조롭게 개발이 되면서 공대공 무장 또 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물론 공대지, 공대함, 다양한 이제 무장을 사실은 이 세상 어떤 나라보다 짧은 기간에 많은 항공 무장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세계 최고 수준 해당 뭐랄까 분류에 있어서 세계 최고 수준의 동등 이상을 개발하려고 한다. 이 자체가 사실은 엄청나게 도전적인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중국의 미사일 개발사를 잠깐 정리된 걸 읽어봤는데, 1950년대부터 러시아 기술, 그래 도입부터 시작해서 그걸 통해서 수십 년간 지금 해온 거예요. 예. 그리고 전반적인 기술 수준은 지금 사실 미국의 공대공 무장이 좀 처지잖아요. 업데이트가 안 됐죠. 그래서 미국보다는 낮고 거의 유럽의 최신 미사일에 준한다. 지금 이런 게 일반적인 평가예요. 예, 그들은 지금 5, 60년 이상 만진 거예요. 이제 거의 국산화 다 됐어요. 비행기도 국산화했죠. 비행기 엔진도 거의 국산화 된 것 같아요, 이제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압축해서 하고 있어요. 아마 이거를 쫙 펼쳐놓고 전 세계 이런 게 뭐 각각 국가의 기밀이라 그렇게 비교를 안 해봐서 그렇지, 탁 펼쳐놓고 비교를 한다면 우리가 엄청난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느끼시게 될 겁니다. 저도 새삼 그렇게 느꼈습니다. 중국의 미사일 개발사를 보면서. 자, 그들이 사실 뭐 중국 공군은 우리나라의 큰 전략, 이제 그 뭐랄까, 국방력 확충에 큰 방향성을, 전략적 방향성을 봤을 때, 중국 공군이 우리 KF-21에 가장 맞닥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상대방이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거든요. 어쨌거나 살펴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이 중국 쪽 어디서 가져온 상상 그림이죠. 여기에 이게 이제 중국의 스텔스기죠. 예, 여기에 무장이 여러 개 달려 있는데 오늘 언급드릴 무장들이 대부분 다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예, 예. 한번 볼게요. 자, 이 사진을 보면은 이게 J-20인가 그렇죠? 예. 거기 내부 무장창이고 스텔스기인데, 최근에 여기도 뭐 엔진이 이제 국산화 훨씬 출력이 올라간 걸 이제 대비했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여기 보면은 몸통 가운데 네 발이 들어가 있죠. 중거리 미사일. 미국으로 치면 암람, 유럽으로 치면은 미티어. 그리고 이제 좌측 우측으로 따로 별도의 창에 적외선 유도 미사일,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죠. 그게 지금 두 발씩 따로 달려 있어요. 언뜻 보면은 미국의 랩터 F-22 그거랑 좀 비슷하게 돼 있고, 러시아도 그들의 스텔스기에 별도의 창을 만들었죠. 단거리 공대공용으로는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자, 그런 이야기도 뭐 추정이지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게 두 개가 주력이에요. 다 거의 최신 미사일이에요. 뭐 2015년, 2010년대 중후반 이후로 나온 미사일들이니까 최신의 미사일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현재 주력이에요. 지금 보시는 두 가지 미사일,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예. 여기 덧붙여서 중국은 아주 장거리, 한 400km 날아가는 장거리가 있고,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처럼 램젯 기반의 중거리 미사일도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램젯 기반, 즉 미티어 같은 것이 암람을 지금 뛰어넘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지금 출발선상이 비슷해요. 우리하고 중국하고 어떻게 보면. 중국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60년, 70년 누적된 것이고, 우리는 <laughs> 아주 짧은 기간에 하는 것이죠. 자, 볼게요. 단거리부터. 이게 단거리고, 이건 뭐 보통은 서방권하고도 비슷하죠. 보통 사거리 20km, 뭐 아이리스-T 같은 거는 25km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 아이리스-T 채용했잖아요. 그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미사일이 뭐 크기나 이런 거나 뭐 직경이나 이런 거는 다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그런 데 관련된 언급은 빼겠습니다. IIR, 적외선 이미지 추적기를 달았고, thrust vectoring이 있어요. 이것도 지금 최신형은 다 그래요. 우리 아이리스-T하고 거의 동급이에요. 이게 서방권에서 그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이게 스펙으로만 평가하는 것도 그렇지만 중국이 여태까지 이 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거쳐온 단계들이 다 파악이 되거든요. 그런 것을 봤을 때 서방권의 이러한 평가는 아이리스-T에 육박할 것이다. 비슷한 수준이다. 동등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과하지 않은 것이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게 off-sight, bore sight 뭐 이런 off-sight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거는 그 앞에 적외선 탐색기가 seeker를 활성화시켰을 때 상대방을 찾을 수 있는 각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좀 이따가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러면 30도를 보는 거예요. 그럼 lock on에 대해 발사를 할 거잖아요. 전통적인 적외선 추적 미사일이 60도면 이만큼, 90도면 180도를 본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고개 안 돌리고 이렇게 lock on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각도가 클수록 좋은 거죠. 이 90도라는 것은 사실 180도라는 거예요. 이 중앙선에서 이쪽으로 90도, 저쪽으로 90도니까. 이것도 최신 기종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레이저 근접 시간을 쓴다는 것도 비슷합니다. 레이저를 계속 발사하면서 어느 정도 가까이 왔는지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꽝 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지금 최신 기종에 적용되는 것이 LOAL이죠.
뭐 헬멧하고 연동된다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헬멧을 딱 쏘면 돌리면 바로 딱 찾죠. 거기서 LOAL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즉 뒤에 오는 거예요. 아무리 <laughs> 적외선 seeker가 넓게 본다 그래도 뒤에 거는 못 보지 않겠습니까? lock on이 안 돼요. 근데 조종사는 볼 수 있어요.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데이터가 이 미사일로 가요. 즉 적외선 센서 lock on이 아니고 그때는 여기다가 좌표를 주는 거예요. INS죠. 관성항법으로 좌표를 주고 쏴요. 그럼 미사일이 그 방향으로 날아가다가 적외선 seeker가 활성화돼요. 그래서 목표물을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360도를 다 맞추는 거예요. 뒤에서 오는 것도 쏜다는 거죠. 그게 LOAL 기능인데 lock on after launch, 즉 발사 일단 하고 lock on이 된다는 거예요. 그 날아갈 방향의 정보는 누가 주느냐? 조종사가 착용하고 있는 헬멧에서 온다는 거죠. 이게 최신 미사일의 그건 것 같아요. 예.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부 뭐 이제 스텔스기가 일반화되고 있기 때문에 5세대에 내부 무장창에 들어가려면 기본적으로 LOAL이 되는 게 편해요. 지금 뭐 그렇지 않고 어떤 편법을 써서 뭐 예를 들어서 근접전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이걸 비행기를 뭐 죄송합니다. 무장창을 노출시켜 열어가지고 미사일 노출시킨다든지 아니면 따로 뭐 통로 같은 걸 하나 내가지고 seeker가 바깥을 탐색할 수 있게 한다든지 뭐 요런, 이건 제 추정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것을 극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LOAL이 되면은 무장창에다가 싹 넣는 게 제일 깔끔하겠죠. 단거리 미사일이라도. 그래서 조종사가 보고 탁 하면 처음에는 seeker가 lock on이 안 되더라도 일단 발사되고 나서 찾아간다. 이 앞으로의 방향성을 이거라는 거죠. 5세대 이후에서는. 예. 이러면은 오히려 지금 중국이 빨라요. 미국보다는. 유럽하고 비슷하고. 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워존이는 이제 잡지죠, 어떻게 보면. 근데 여기 저도 쭉 살펴보는데 몇 년째 상당히 냉정하고 정확해요. 깊이도 있고. 예. 그래서 거기가 영국의 어떤 기관, RUSI라는 기관을 내 언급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요. 지금 좀 전에 보여드렸던 PL-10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유럽의 아스람, 이건 영국 거죠. 그 다음 IRIS-T, 이게 아마 독일 건가 그렇고 우리 KF-21에 지금 채용되기로 했던 것이고, 아마 우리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국산화도 이런 거 기반으로 되겠죠. 플러스 알파를 하든지 해서 그게 준하는 성능이다. 미국의 사이드와인더 9X보다는 낫다. 이런 냉정한 평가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허접하지 않다는 겁니다. 중국 것이. 그러니까 저도 동의를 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중국이 이게 제대로 된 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해서 수십 년간 많은 노력을 한 게 느껴지거든요. 예.
자, 이거 볼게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각이에요. 각. 볼 수 있는, lock on을 할 수 있는 각. 지금은 이제 LOAL이 나오면서 이게 별 의미는 없어졌죠. 예, 예. 그래서 77년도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25도, 87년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60도 정도 됐는데, 조금 전에 중국 것은 PL10 같은 경우는 90도죠. 180도. 아마 그게 최대치가 아닌가 싶어요. 사거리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AA-11 저거는 아마 그 당시 등장해가지고 서방권을 놀라게 했던 아마 러시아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이야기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이구, 쟤들이 우리보다 나은 걸 개발했네. 우리 더 나은 거 개발해야지. 이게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분야에 있어서는 유럽과 중국이 비슷하고 미국은 살짝 뒤처져 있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이것도 뭐 예전에 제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가져왔던 자료인데 이겁니다. 이게 이제 세대가 단거리 미사일도 5세대까지 올라가는데 1세대 때는 뒤에 꽁무니를 항상 비행기가 따라가서야 된다는 거죠. 기관총하고 거의 비슷했다는 거죠. 그러다가 세대가 올라가면서 각도가 조금씩 커지죠. 아까 그게 보호 사이트 좀 전에 말씀드린 그거랑 비슷해요. 언제 얼마나 lock on을 광범위하게 할 수 있느냐 그 차이겠죠. 그러다가 나중 되면은 센서가 발달해가지고 적기가 정면에서 오더라도 정면에서 즉 엔진의 열뿐만이 아니라 기체 표면에서 발생하는 적외선도 구분할 수 있다. Lock on이 된다. 이게 이제 3세대. 예, 그 4세대는 뭐냐? HMC는 helmet mount 아마 뭐 어쩌고 저쩌고일 거예요. 즉 헬멧 돌리는 들어가서 따라가 준다. 그럼 5세대 정도 되면은 이제는 사방으로 다 된다. 헬멧 마운트에 더하기. 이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추정치만 가지고도 <clears throat> 발사할 수 있다. 이런 느낌도 좀 들거든요, 지금 이게. 예, 예. 안 그러면 고개를 돌려서 본다. 이런 걸 수도 있고, 그것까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PL-10, PL-10 중국 거, 그리고 아스람, IRIS-T 같은 게 5세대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LOAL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 즉 발사 후에 lock on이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부 무장창에 들어간다는 것이고. 예. 자, 이 정도 말씀드리고, 우리도 지금 이제 4월 4일 날 금년 IRIS-T 발사 시험을 성공적으로 했죠. KF-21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중거리로 넘어가면 PL-15라고 있어요. 요 사이에 보면 12도 있고 뭐 13도 있고 이런데 현재 주력이에요. 15. 좀 전에 보여드렸던 PL-10도 주력이에요. 여기도 15도 주력이에요. 이거 사거리가 200에서 230km 정도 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림 속에 미사일의 옆에 보면은 PL-15E라고 되어 있죠. 이 E는 뭐냐면은 export예요. 수출용이에요. 수출용은 길이도 살짝 짧으면서 약간 다운그레이드 된 버전이에요. 러시아가 물건 팔듯이 그래 팔더라고요. 그래서 PL-15는 200에서 230km 정도 된다.
그래서 암람보다 암람의 C형, D형 대표적인 모델이죠. 그거보다 사거리를 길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상당히 의미가 커요. 왜냐하면 최근에 AESA 레이더는 저거보다 탐지거리는 다 길거든요. 중거리 미사일의 사정거리를 다 커버하고 남아요. 그런데 사거리가, 내 미사일 사거리가 더 길면은 서로 얼굴은 똑같이 어디 있는지는 다 알고 있는데 나는 일방적으로 맞아야 돼요. 상대방은 거리를 유지하면서 최대 사거리에서 계속 미사일을 쏘면 나는 계속 맞아야 돼요. 왜냐, 내가 가진 중거리 미사일이 사정거리가 거기 못 미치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요거는 제가 봐서는 좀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요 문제는 단거리 미사일하고 또 영역이 달라요. 관점이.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AESA 탐색기가 들어갔고, 이런 것은 유럽보다도 좀 앞서간다, 미국보다도. 예. 미티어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는 AESA가 아니에요, 레이더가. 그래서 일본에 오면서 일본 사람들이 그것을 개량을 하면서 F-35에 넣기 위해서 AESA 레이더가 들어가거든요, 탐색기가. 그래서 우리가 개발하는 탐색기가 AESA가 들어가면 훨씬 여러 가지 면에서 좋아지는 게 있죠. 물론 값은 비싸지겠죠. 가장 큰 게 상대방의 jamming에 강해진다. 왜? 주파수를 계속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일단 제일 큰 부분인 것 같아요. 뭐 그 외에 탐지 거리나 이런 부분들도 훨씬 좋아지겠죠. 노이즈도 적어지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점이 있어서 이게 방향성일 것 같고, 이것마저 AESA 탐색기가 들어가는 게 레이더가 우리도 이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거리를 저렇게 멀리 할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은 기존 로켓 엔진이에요. 로켓 엔진인데 소위 말해서 듀얼 펄스라고, 아시다시피 로켓 엔진 같은 경우 불을 한번 붙이면 성냥불 붙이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다 타야 돼요. 그래서 듀얼 펄스라는 것은 두 개로 나눠놨어요. 이렇게. 뒤에 거는 한번 붙으면 일단 타고, 그 다음 관성으로 날아가다가 어떤 사거리를 최적화한다거나 또는 사거리가 충분하다 하면은 상대방을 잡는 데 쓰는 거예요. 예. 그냥 대포알처럼 그냥 관성으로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일반적인 중거리 미사일은 그렇거든요. 로켓 소진하고 로켓 연료 소진하면은 이렇게 탄도 궤적으로 올라가요. 그 다음 낙하하면서 적기를 격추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더 이상의 추력은 안 나와요. 관성 빼고는. 이제 그런 용도도 활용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ducted ramjet보다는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 부족하죠. 그래서 주로 사거리를 늘리는 데 많이 써요. 이걸 쓰면 사거리가 보통 1.5배에서 한 2배 정도 늘은 것 같아요. 뭐 그대로 덩치는 거의 똑같이 유지하면서. 이런 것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천궁 미사일을 개량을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사거리를 늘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지금 천궁 2만 지대공 미사일이죠. 하더라도 지금 듀얼 펄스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지가 많아요. 해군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그냥 미사일 일반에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이게 미국의 암람을 놀라게 만들었다. 예, 미국을 허둥지둥하게 만든 미사일이에요, 이게 지금.
자, 앞서 보여드렸던 사진인데 지금은 이제 제가 뭐가 뭔지를 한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위에가 PL-10이고 단거리, 밑에는 PL-15, 네 발이 들어가는 것으로 되어 있죠. 예전에 뭐 노출된 사진들 보면은 우리 KF-21은 이게 높이도 좀 활용하는 것 같아요. 내부 무장창을. 지금 이게 평면으로 쫙 깔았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공대공 무장이 아니라 일반 무장을 여기 넣기는 상당히 어렵다. 왜냐하면 안에 내부 무장창이 너무 납작하다. 제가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이걸 볼 때마다. 예. F-35는 이거보다 좀 깊은 것 같아요. 포탄도 넣어야 되니까, 폭격기로도 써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공대공 전용 무장밖에 안 되고 공대지 무장은 날개 밑에 달아야 되거든요. 그럼 스텔스성이 희생된다 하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우리는 KF-21은 이 안에 내부 무장창이 상당히 도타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지금 살짝 그림이 노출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뭐 소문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 사람들이 지금 시뮬레이터를 만들거나 또 아이언버드 만들어서 비행기랑 똑같이 해서 시험하는 거잖아요. 지상에서. 그때 이제 무장 장착 이런 거 다 세팅이 돼 있을 텐데 실제 비행기랑 똑같이 거기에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6발이 지금 장착되는 것으로 돼 있거든요. 이 안에. 미티어 국산형이 6발 정도 들어간다고 저는 봐요. 이 안에. 그리고 단거리 미사일은 어떻게 장착할지 모르겠어요. 같이 넣을지 아니면은 이렇게 내부 무장창이 싹 열리면은 무장창 겉면에 붙을 수 있어요. 별도의 무장창을 이렇게 안 만들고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용으로 뭐 지켜봐야 되겠죠. 그거는. 현재는 뭐 그런 아이디어 정도를 말해볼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죠. 예. 자, 이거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워존에서 같은 소스 RUSI 영국 기관의 냉정한 평가를 보면은 암람의 대표적 지금 뭐야 타입이 C형하고 D형인데 그보다 사거리가 길다. 이게 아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예, 사거리가 길다는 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판에는 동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명중률이 단거리보다 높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낮다고 봐야 돼요. 자, 사거리가 길고 미티어에 육박한다. 이 말은 미티어도 사거리가 200~300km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예. 그리고 그렇지만 사거리는 비슷하지만 살상력에 있어서 치명성에 있어서는 미티어보다는 못할 것으로 본다. 왜냐? 아까 제가 듀얼 펄스 한계를 말씀드렸잖아요. 사거리 늘리는 용도로 주로 쓰는 건데 마지막에 적기를 따라다닐 때 필요한 추력, 미사일이 낼 수 있는 최고의 G 기동을 다 받쳐주려면은 그게 동력이 출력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용도 쓰기에는 좀 미흡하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는 동력을 아예 끊을 수도 있고 100으로 뽑았을 수도 있고 그 사이 아무 동력이나 레벨에 맞춰서 끌어 쓸 수 있는 램젯이 훨씬 낫다. 그래서 치명성이라는 부분에서는 미티어가 낫다. 사거리는 비록 비슷하다 할지라도.
그렇지만 미안하지만 암람 C형, D형 같은 경우는 두 개 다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예. 여기서 이제 회피 불가 구역 이런 부분이 있죠. 도망을 못 가는, 들어가면 바로 사망인, 격추인. 즉 그것은 램젯 기반이, 이 미티어 이야기인데 램젯 기반이 그만큼 막판까지 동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에 보면은 미국이 사실 AIM-260이라는 차세대 암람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중국의 도전 때문에 개발하고 있었어요. 근데 중국의 배치가 확연해지고 미사일의 성능 차이가 뚜렷하니까 저거 개발하기 전에 임시용으로라도 만들자, 이런 이야기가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자, 이거는 이제 ADD 자료죠. 국방과학기술 플러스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여기 자료를 잘 정리해 놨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암람 같은 경우 사거리가 이제 160km로 되어 있고, 중국의 PL-15 같은 경우는 200km 이상, 지금 뭐 다른 자료에서 보면 200에서 300km. 그래서 추진 방식은 거의 같은 것으로 보인다. 미국의 암람은 C형, D형이 기본이 되어 있네요. 이것은 그냥 단일 펄서, 중국 것은 이중 펄서, 요 정도 차이가 있다. 그리고 이 자료에는 유럽의 미티어가 150km로 되어 있는데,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워존에서도 영국 기관이 중국 미사일 PL-15의 사거리가 미티어에 육박한다 했기 때문에 요거는 <laughs> 우리가 <laughs> 미티어를 채용하기로 했기 때문에 좀 낮춰서 적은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이제 회피 불능구역, 회피 불가구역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요게 미티어가 지금 암람의 3배 수준이다라는 거죠. 자, 즉 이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미티어는 사거리가 예를 들어서 160km지만 160km 도달을 하면 이미 동력이 끊어진 지가 오래예요. 그냥 고각으로 쐈기 때문에 떨어지면서 쫓아갈 따름이에요. 그때 적기가 한 번을 더 피하면 그 다음부터는 출력이 없어요. 예, 힘들어지는 거죠. 그거는 중국 PL-15도 마찬가지다. 단지 사거리가 길어졌을 따름이지. 듀얼 펄스를 썼기 때문에, 로켓 추진체를 두 개로 쪼개놨기 때문에. 근데 미티어는 거기서 강하다. 그래서 회피 불능구역이 암람의 3배 정도 된다. 그래서 최고의 미사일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중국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발하려는 중거리 미사일의 본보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중국도 그 한계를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미티어 형식의 램젯 기반의 중거리 미사일 개발 중인 것 같아요. 예. 자, 우리의 이제 개발 그걸 보면 예전에 썼던 자료인데 한 번 더 환기를 시켜드리면, 우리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국산화하고 있고 그것을 램젯 기반으로 하려고 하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ducted ramjet이죠. 고체 연료를 쓰는 램젯이에요. 그리고 이 기반으로 해서 장거리 공대함 미사일도 개발하려고 하고, 아마 뭐랄까 대레이더 미사일, 이런 것도 이걸 기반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다. 예, 그만큼 이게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는 액체 로켓 기반의 램젯을 우리가 오랫동안 만져왔고, 스크램젯도 잘 만들잖아요, 지금. 그래서 그 액체 기반으로는 우리가 함대함 미사일을 만들거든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ducted ramjet으로 넘어갔고, 이게 되게 소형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훌륭하다, 이런 평가를 좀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전에 그래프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우리 국산화의 목표는 이거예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KF-20 ducted ramjet 기반이고 사거리가 200km 이상은 나와야 된다. 중국제 이상보다는 나와야 되겠다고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그럼 200km 이상, 네, 200에서 300 최소 그만큼 나온다. 아, 왜? 우리는 또 후발주자니까. 기존 PL-15보다 조금이라도 높은 ROC를, 먼 사정거리를, 긴 사정거리를 ROC에 넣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중거리 공중전에서는 사정거리가 중요하다. 예, 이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내부 무장창에 당연히 들어가야 될 것이죠. 이런 내용이 나올 때만 하더라도 KFX가 뭐 4.5세대지 뭐 내부 무장창에 뭘로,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라서 제가 이걸 강조해서 표현을 했었어요. 들어가는 무장을 내부 무장창용으로 개발한다는데 <laughs> 그게 왜 4.5세대냐. 예? 우리는 다 단계적 개발을 하려고 다 하고 있는데 왜 밀덕들이나 국방 기자들은 애써, 예? 애써 이건 4.5세대고 5세대는 F-35 사야지. 왜 이런 <laughs> 생각의 얼개를 국민들한테 강요하느냐 이거죠. 그때 그런 취지로 제가 사용했던 내용인데 지금 그새 세월이 또 지나니까 뭐 짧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뭐 5세대 6세대 간다는 건 일반적인 상식이 됐죠. 예. 자, 그리고 우리 미티어를 이제 분리하는 시험을 했었죠. 그때는 날개 밑에서 한 겁니다. 내부 무장에서 한 건 아니고 잘 되고 있다는 것이고, 이 아이리스-T나 미티어를 개발 우리가 도입을 할 때만 하더라도 이건 제 추정인데 유럽의 방산업체들이 전반적으로 시장이 위축되어 있었을 때 20, 30년간 망한 데도 많죠. 그런데 이제 우크라이나전 발발하면서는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계약할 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호조건으로 이걸 들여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결정할 때. 그 호조건이라는 것은 뭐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술 이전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우리가 시장에서 물건을 사기가, 기술을 사기가. 지금 살려고 그러면 값이 많이 몸값이 올랐겠죠. 잘 주지도 않으려고 할 것이고, 이때만 해도 방산업체들이 어려웠어요, 유럽에서. 예, 그래서 아이리스-T 미티어 도입하면서 우리가 살짝 부족했던 부분들, 그리고 기체에 통합시키는 부분들, 이런 거를 소중하게 잘 배워왔던 것 같고, 그 외에 뭐 타우루스 미사일 같은 거 도입하는 부분도 사실 여러 가지로 파급 효과가 큰 미사일이거든요, 그게. 일단 우리도 뭐야, 순항 미사일 가지고 있었지만 그 최신 기술이거든요, 타우루스는. 그리고 탄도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유도라는 부분에 있어서, 예, 또 비행 알고리즘 같은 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단지 그냥 한 500km짜리 사거리 500km짜리 순항 미사일을 그냥 에만 적용될 수 있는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무기 체계를 개량하거나 또는 새로운 무기체를 개발하는데 다 원용될 수 있는 그런 핵심 기술들이라고 봐지거든요. 그것도 상당히 좋은 가격에 우리가 기술 도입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지금 이 말씀 드리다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네. 자, 그 다음 R17, PL17이고 이게 PLXX라고 부르기도 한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름은 PL17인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배치가 된 것 같거든요. 이거는. 예, 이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사거리 400km짜리 이런 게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공군에서 이런 미사일을 꼭 가지려고 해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전력이 열세고 이제 전쟁이 나게 되면 상대방에 있어서 항공 통제기나 장거리 정찰기 뭐 이런 것들이 날아와서 전장을 지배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장거리에서 격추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미사일들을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듀얼 펄스인 것 같고 안에 이제 탐색기는 일반 로켓 이제 추진이라는 것이죠. 듀얼 펄스니까 적외선하고 레이더, 우리 뭐 해궁이랑 비슷하네요. 예. 그래서 그 덩치 큰 아이들을 맞히는 그런 용도예요. 기동성이 되게 있는 그런 목표물이 아니라, 그래서 길이가 6m 길어요. 아무래도 사거리를 400km나 뽑으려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길이가 6m나 되기 때문에 내부 무장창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외부에 달고 이제 쏘는 미사일이에요. 예. 자, 그런 이제 용도로서 개발을 한 것 같고, 여기 이제 PL17이라고 이제 불리는 것 같아요. 뭐 위키피디아에 보니까 뭐 작년 이 정도 배치됐다고 이야기가 나오기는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처음 보여드린 그 사진인데 여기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PLXX라고 불리는 미사일이 여기에 그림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 날개 밑에도 있고 왼쪽 날개 밑에도 있는데 왼쪽 날개 밑이 좀 잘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 했습니다. 이 보시면 약간 미끈하게 생긴 요 PL17보다는 짧은, 예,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급의 미사일이 하나 달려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몸체 중간쯤 되면 아래쪽으로 툭 이렇게 공기 흡입구가 달려 있는 게 보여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소문으로만 있는 개발 중이라는 건 다 알고 있어요. 예, 예. 우리 미티어랑 상당히 비슷한 ducted ramjet 기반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아닌가. 예. 즉 중국도 PL15를 개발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그래서 미국의 암람 CD 기본형 암람 정도로 확 뛰어넘어서 미국을 놀라게 했지만, 미티어나 그런 미사일들은 밀린다.
그게 일본도 가지게 될 거고 우리도 이런 걸 개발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을 거거든요. 우리도 그래서 상당히 비싼 시기에 대비하지 않겠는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중국 공군의 공대공 무장, 이 어떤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향후 가까운 미래에는 어떤 것들이 등장할 것인가, 이런 말씀을 드려봤고, 그것과 더불어서 우리 KF-21용 무장들과 조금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